대구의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주목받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뷰티 사업인데요. 오늘은 2014 대구 뷰티 엑스포를 위해 힘써주신 대구시 경제통상국 안국중 국장님 만나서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먼저 이번 2014 대구 뷰티 엑스포 어떻게 개최된 건가요?
에어포트 대구가 그 미인의 고장이라 그럽니다. 그리고 사과도 유명하고, 그래서 미인과 사과를 접목한 뷰티가 대구의 성장 산업이 아니겠느냐 판단하면서 근대 산업 중에 대구가 섬유 산업을 발전시키면서 섬유 패션 도시로서 발전하면서 이게 뷰티 산업을 같이 어우르는 그런 차원에서 기획되었습니다.
그렇다면요, 이 미의 도시 대구, 이 뷰티 사업에 있어서 강점은 뭐가 있을까요?
대구가 일단은 섬유 패션이 대단히 발전된 도시고, 섬유 패션이 발전하면서 주얼리, 안경, 그리고 이게 토탈 패션들이 발전하면서 대구가 산업 기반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산업 기반을 배경으로 해서 이런 전시회를 하게 되면은 바이어도 오게 되고, 또 많은 고용 창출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런 쪽에서 기획했습니다.
그런 다양한 정책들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사실 또 지원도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대구시에서는 조금 어떤가요?
일단 대구시가 예산적 지원하는 부분도 있지만은 큰 엑스코라는 이런 대구시 갖고 있는 시설을 이용해 가지고 전시회를 개최하고 사람들이 많이 모으게 되고, 그리고 대구에 많은 이런 뷰티 관련 전문가들, 교수들, 그리고 이런 협회들이 있습니다. 그런 단체 협회들을 모으고 하나의 어떤 힘을 응집시키는 그런 역할을 대구시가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이번 박람회를 통해서 이번 박람회가 대구시에 미치는 영향은 어떤 게 있을까요?
대구가 이제 뷰티 산업이 사람에 대한 어떤 그 미에 대한 뷰티 산업이 있고 생활의 뷰티 산업이 있고 앞으로도 리빙이라든지 발전할 부분이 많습니다. 많기 때문에 대구의 이런 산업들을 발전시켜서 대구의 어떤 고용이라든지 어떤 기업을 발전시키고, 특히 이번에 첫 해로서 이게 동남아 중국 쪽에서 바이어들이 많이 왔습니다. 그래서 내년도에는 이런 제품들이 수출을 이어질 수 있도록 바이어를 초청하고 또 많은 더 좋은 전시업들을 참가시키기 위해서 대구의 뷰티 산업이 우리나라 전체에 큰 산업이 될 수 있도록 육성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뷰티 대구의 비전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모든 인간이 아름다워지자고 싶지 않습니까? 근데 아름다움의 시작을 대구에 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아름다움을 창조할 수 있는 산업들을 대구에서 출발해가 전 세계로 확장하고 싶은 게 대구의 뷰티 산업의 비전입니다.
아, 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